안녕하세요. 십이월 삼일입니다. 춥죠? 아침에 비가 조금 왔는데 온도가 더 내려가는 것 같아요. 그러면 안 나갑니다. 달님이는 아무리 불러도 제발 나오라고, 밥 한 끼 먹자, 차 한 잔 마시자, 잠깐만 나와, 그래도 안 나가요. 그래서 야심한 밤에 하우스를 찾아온다고 하는데, 그래도 할 일이 많아서 이야기 상대해주기가 어려워 그러면 또 피식하고 또 토라지더라고요. 그래도 항상 열심히 사니까 다 제 곁에서 떠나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소중한 인연들이죠. 콩입니다, 여러분. 엄마 입장 먼저 보자고요. 엄마 입장에 금 너무 좋아요, 여러분. 아랫입장까지 보면 뭐 저희들은 이런 아이를 모주로 키우죠. 자, 속립장에서 나오는 아이들 볼까요? 이렇게 나오는 아이가 뭐 녹이 있는 경우도 나오고요. 아래층에서는 너무나 좋아도 여러분 어떻게 아이가 변해갈지는 사실은 아무도 몰라요. 이렇게 나오는데 자, 이 아이는 대품으로 키웠으니까 자연자구가 그대로 나온 아이입니다. 여기는 또 금이 강하죠, 여러분. 자, 자구 아이들 볼게요. 완벽한 엄마에게서 나오는 아이들을 보여드리려고 이 아이를 촬영하는데요. 엄마 봐서는 뭐 그죠? 망설일 틈도 없을 것 같은데 아이들은 이렇게 녹 부분이 진합니다. 근데 또 키워보자고요. 속립장에서 어떻게 나올지는 또 아무도 몰라요, 여러분. 다 요 아이 정도면 그래도 뭐 금이 예쁘게 들어있는 아이가 있잖아요. 저희들은 아, 그래도 뭐 반은 좀 괜찮은데 하고 또 가볍게 편안하게 넘어갑니다. 속상해하면 농사를 못 지어요. 자, 요 아이 보이, 보여드릴게요. 한 바퀴 제가 돌아볼까요? 요 아이도 같은 형제가 맞나 싶을 정도로, 그죠? 옆에 아이도 이 정도면 금이 괜찮다고 해요, 저희들은. 근데 어릴 때 보면은 거의 초록색으로 컸어요. 엄마 몸에서 나왔어도. 또 어느 정도 흰빛이 보이는가 했는데 금이 강합니다. 물론 금과 녹이 또 섞여 있는 입장도 있지만요. 네, 그 엄마의 그 자식이 맞나 <laughs> 이런 생각을 이 아이 보면서 했거든요. 그래도 옆에 아이도 이렇게 나오고요. 무엇을 제가 여러분에게 설명드리려고 이 아이를 사례로 들었을까요? 어, 금이 좋아서 비싸게 샀는데 왜 무지가 나와요? 이런 말을 하시면 금을 절대 하시면 안 돼요. 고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식물이기 때문에 제가 예측할 수 없다는 말을 항상 말씀드려요. 자구가 안 나오는 아이도 있어요, 여러분. 자연자구도 마찬가지고 적심자구도. 그냥 이 식물을 재테크, 경제적 원리로만 접근하면 끊임없이 갈등하고 고민하고 두려움에 빠지죠. 그냥 제가 늘 말씀드리잖아요. 그죠? 농사라고. 농사는 인간의 힘이 미칠 수 있는 영향은 제가 봐서는 한 이십 퍼센트밖에 안 되는 것 같은데요. 물 주고 공기 바꿔주고 그리고 토양 양분을 적절하게 주고 그리고 햇볕을 적정하게 가려주고 쐬어주고 그 역할은 미미합니다. 그죠? 나머지는 이 아이 자체의 자연에 맡겨야 돼요. 이렇게 좋은 아이한테서 이렇게 나올 줄은 그 누가 알까요? 아무도 모르죠. 근데 이렇게 나왔다고 해서 실망하시면 안 돼요. 그래도 이 아이가 나왔잖아요. 자, 자구가 전혀 안 나오는 경우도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이렇게 완벽하게 크다가 이렇게 초록이 나오고 또 크다가 이렇게 금이 강한 아이가 나오고 아무도 예측을 못합니다. 근데 여러분, 저희들이 그냥 원론적인 가장 기본적인 걸 생각하면 금이 있다고 가치가 있고 비싸고 그 기준도 인간이 정한 거예요. 아름다움으로 따지면 금이 강하든 녹이 강하든 다 아름답지 않나요, 여러분? 네, 달님이 생각만 그런가요? 여러분도 느끼실 거예요. 식물을 사랑하는, 자연을 사랑하는 마음은 그 대상이 금액으로 따지는 거하고는 전혀 상관없습니다. 이 아이가 이렇게 크고 이런 튼튼하고 예쁜 아이들을 이렇게 생산하기까지 얼마나 고단한 삶을 살았을까요? 그 힘든 여름을 지났고 그 추운 겨울을 지났고, 그죠? 그냥 기특하고 모두가 아름다운 아이들입니다. 여러분, 콩마리아 대품으로요. 오늘 금데이잖아요. 그죠? 금요일 시작하겠습니다. 콩 정말 매력적이죠? 아이입니다. 마리아고요. 가격은 이십만 원 되는 아이입니다. 속립장에서 나오는 금 상태 다르고요. 전체 입장에 금을 살포시 안고 있어요. 아래쪽으로는 센치는 육 센티미터 나오는 아이, 통통하니 한엽기가 강합니다. 커갈수록. 마리아고요. 이 아이도 가격은 이십만 원입니다. 조금 특이한 종자예요. 한엽 마리아예요. 조금 작지만 벌써 어릴 때부터 볼구스름하니 통통한 동그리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가격은 삼십만 원 되고요. 사이즈는 오 점 오 정도 사이즈 나오네요. 한년 마리아 붉은 기가 강한 아이죠, 여러분. 대품으로 몇 번 보여드린 적이 있습니다. 이 한년 마리아고요. 이 아이랍니다. 가격은 이십오만 원이고요. 여러분 금상태 수형 그리고 입장수 사이즈 모든 게 고려됩니다. 사이즈는 사 센티미터고요. 가격은 이십오만 원이에요. 에보니 복륜이고요. 가격은 팔십만 원이에요. 유독 손톱이 예쁘지 않아요, 여러분? 빨갛고 핑크빛, 진한 핑크빛 같아요. 이런 유는 속립장에서는 녹이 강하게 녹만 보이면 금이 없네 하실지 모르지만 커갈수록 밑으로 내려갈수록 금을 녹을 다 감싸고 있는 복륜으로 그런 형태의 에보니입니다. 전체 얼굴 보여드리고요. 가격은 팔십만 원이고요. 이 정도면 거의 모주급입니다. 사이즈 커요. 십오 센티미터가 모자라요. 한 십사 센티미터 그 정도 됩니다. 가격 팔십만 원, 사 번 아이 되겠습니다. 다가 이 아이 보면서 아, 꽃이 피었어요. 여러분, 다육이 꽃이 꽃대가 올라오면 꽃이 펴요. 얼마나 예쁜지 아세요? 보통 다육이 꽃대는 저희들이 똑딱똑딱 떼내요. 왜냐하면 뭐 자연 자구를 받기 위해서 또 뭐 아이의 모양을 위해서 떼내는데 다육이 꽃처럼 예쁜 꽃은 제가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정말 다양하게 아이들마다 꽃이 얼마나 예쁜지 몰라요. 음, 예쁘죠? 그죠? 우리는 지금 다육이를 봐야 되는데 꽃을 보고 있어요. 자, 이 아이 큰 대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쭉쭉 어떻게 이렇게 건강하게 잘 컸니? 그죠? 혼자 보기 아까워서 촬영을 해봤습니다. 오 번은 엘콘입니다. 십칠만 원이고요. 항공에서 보여지는 모습으로 모든 게 설명이 가능합니다. 하얀색이 도드라지는 아이 같아요. 음, 엘콘을 영상을 보여드리면 많은 분들이 묻는 질문 중에 또 하나가 있어요. 어, 녹이 강해요. 그래요. 그죠? 여러분들은 엘콘의 매력은 이 흰색이 뽀얘야 되고 그 흰색을 지나는 녹이 선명한 걸 원하시는데 여러분, 이 아이가 이렇게 크다가 또 녹이 강해질 수 있어요. 흰 부분에 초록 기운이 있다는 건 세력에 따라서 틀려요. 그러다가 또 이 아이가 물씬물씬 클 때는 초록이 또 강할 때도 있고요. 물론 수분의 정도, 계절의 환경에 따라서도 그렇게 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러다가 여러분 또 뽀얗게 하얗게 돼요. 저 아이는 금이 약한가 이렇게 설명은 아니랍니다.
그래도 여러분은 하얀색을 좋아하시죠? 육 점 오 센티미터 오 번입니다. 십칠만 원 되고요. 육 번 아이 엘콘입니다. 십사만 원이고요. 녹이 조금 강해요. 그죠? 속립장에서는 그래도 여러분 좀 반듯한 하얀 엘콘 금이 나오고 있습니다. 사이즈는 사 점 오에서 오 센티미터 십사만 원. 육 번이에요. 엘콘 금 십오만 원이에요. 엘콘 맞습니다, 여러분. 근데 입장에 조금 상처가 있네요. 그죠? 오 점 오에서 육 센티미터 사이 나오는 아이 엘콘 십오만 원. 칠 번 되겠습니다. 팔 번 에보니 복륜이고요. 항공에서 보여지는 전체 모습 보여드립니다. 노란색 금이 있는 아이가 있고 약간 하얀색이 있는 아이도 있고, 그죠? 에보니 다양해요. 붉은색도 보이는 아이들이 있고요. 가격은 백만 원, 위에서 밑으로 밑으로 속립장도 여러분은 보고 계시고요. 에보니, 네, 이름만큼이나 또 독특한 아이들입니다. 종류도 제각각 너무나 달라요. 같은 에보니가 맞을 정도나 싶을 정도로. 십일 점 오에서 십이 센티미터. 음, 예쁘죠. 어떤 분들은 이 금다육이 제 유튜브 보면 잠을 못 잔다고 하는데, 제가 불면증을 부르는 또 하나의 또 나쁜 역할도 하나요. 잠을 못 자죠. 그죠? 영상으로도 그런데 실제로 보면 어떻겠습니까? 네, 모든 아이들이 다 똑같아요. 가격 떠나서. 팔 번입니다. 에보니 복륜 가격 백만 원 되고요. 입니다. 마리아 금 이십만 원이고요. 음, 금 괜찮아요, 여러분. 아직 백 퍼센트 활착은 못했어요. 하지만 흙에 심어져 있는 단계입니다. 뿌리 이 정도면 저희들 걱정 안 해요. 커팅하자마자 데리고 오는 경우도 정말 많습니다. 아이만 좋으면. 가격 이십만 원이고요. 크기는 오 센티미터 나오네요. 마리아입니다. 구 번 되겠습니다. 입니다. 마리아 사두인데요. 가격은 오십만 원이에요. 아파트처럼 애들이 이렇게 있더라고요. 큰 아이는 뭐 제일 위에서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아이, 세 번째 아이는 여기에 있어요. 금이 강하지 않나요? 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녹을 가지고 있어요. 네 번째 아이 이렇게 마지막까지. 제일 큰 아이, 금이 강한 입장이 있기는 있는데요. 다른 아이들, 모든 아이들 다 고려했습니다. 아, 예뻐요. 그죠? 음, 전체 아이들 사이즈를 다 재봐야 되나? 한 오 점 오 정도 사이즈 나오고요.
사두입니다, 여러분. 가격은 오십만 원이고요. 에보니 가격 오십만 원입니다. 에보니가 제가 그래도 에보니를 조금 뭐 복륜으로 된 아이들을 꽤 보여드리는 편인데 여러분 다 틀려요. 금만 틀리는 게 아니라 아이들 종자도 약간씩 약간씩 차이 납니다. 가격은 오십만 원 되고요. 크기를 재보겠습니다. 팔 점 오에서 구 센티미터 나오네요. 에보니 복륜 되겠습니다. 이 번이에요. 이 아이도 마리아고요. 가격 오십만 원 복륜입니다, 여러분. 그죠? 하얀색이 띠를 두르고 있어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금이 예쁘게 아이 항공사진 보여드리고요. 들어있습니다. 아이고, 밭에서 자라서 제가 자세가 불편해요. 십 센티미터에서 십일 센티미터 이렇게 재었답니다. 음, 마리아 가격 오십만 원, 십이 번이에요. 삼 번입니다. 마리아. 어, 잠깐만요. 쌍두 같죠, 여러분? 네, 지금 봐서는 쌍두 같아요. 가격은 삼십만 원이고요. 전체 입장 보여드리겠습니다. 아래쪽으로도 내려오고 전체 금은 예쁘게 들어있어요. 물론 조금 금이 조금 강한 아이도 있고요. 쌍둥이에요, 여러분. 구 센티미터 나오는 아이고요. 십삼 번 마리아 삼십만 원 되겠습니다. 십사 번 마리아 삼두예요. 가격은 육십만 원입니다. 이 아이가 이렇게 있고요. 큰 아이가 이렇게 철화 같죠, 여러분? 그리고 밑에가 이렇게 있어요. 엄마 입장도 물론 좋고요. 아이들도 다 예뻐요. 또 요 제일 큰 언니는 철화로 되고 있고요. 사이즈는 엄마가 구 센티미터 정도 나오네요. 농장에서는 철화를 아주 좋아한답니다. 십사 번 마리아 삼두 가격은 육십만 원이에요. 오 번 플라멩고 금이에요. 여러분 플라멩고 자주 올릴게요. 스타보스와 혼돈하시면 안 되고요. 플라멩고와 스타보스는 가격 차이가 플라멩고가 한 세 배는 더 있다 보니까 이렇게 입장 어떤지 또 금은 어떤지 꼼꼼하게 종자를 확인해 주세요. 이 아이는 플라멩고입니다. 크기는 육 센티미터 나오네요. 입장이 반듯반듯해요. 그죠? 사십만 원입니다. 엘콘 복륜이에요. 항공에서 보여지는 모습 보여드리고요. 위로 갈수록 통통이에요. 그죠?
밑으로 밑으로도 엘콘 금입니다, 여러분. 아, 요렇게 하면 제일 예쁜 것 같아요. 엘콘은. 요렇게만 보고 있을까요? 가격 오십만 원이고요. 크기는 한 십일에서 십이 센티미터 나오는 것 같습니다. 칠 번 엘콘 금 오십만 원이에요. 이렇게 항공에서 보여주는 모습 보여드리고요. 속립장 보여드리고요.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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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그러면 크기는 앞에 아이하고 거의 비슷비슷해요. 한 십이 센티미터 나오는 엘콘 오십만 원이에요. 엘콘입니다. 사십만 원이고요. 항공에서 쭉쭉쭉 내려올게요. 사이즈가 조금 작아요, 앞에 아이들보다. 근데 뭐 금 상태나 아이 수형은 같습니다. 금이 다 전체 잎장에 잘 들어있어요. 한 구 점 오에서 십 센티미터 엘콘 복륜입니다. 사십만 원이고요. 번 엘콘 삼십오만 원입니다. 녹이 강해요 하실 수 있어요. 여러분 흰 부분이 이렇게 초록으로 변했다가 하얀색으로 변했다가 합니다. 엘콘은 속립장에서 하얗게 나왔다가 또 나중에는 세력에 의해서 커가는 종류에 따라서 이렇게 푸른빛이 돌다가 또 하얀색으로 가다가 키워봐서 알잖아요. 그죠? 키워봐서 알지 말로만 들어가지고는 어, 오류 뭐 한간에 금에 대해서 많은 얘기가 있는데 틀린 말도 많아요. 여러분 직접 키워보시면 여러분들이 경험하시는 게 가장 정답인 것 같아요. 칠 센티미터에서 팔 센티미터 삼십오만 원 엘콘입니다. 십구 번이에요. 네, 마지막 아이입니다. 이십 번이고요. 환염 마리아예요. 전체적으로 잎장이 동글동글하고 잎장이 넓어요. 그죠? 그리고 전체 잎장이 다 반듯반듯하게 나오고 있고요. 금과 녹의 비율이 일정합니다. 이런 아이는 저희들은 크게 키우기도 하고 번식으로 하기도 하고 그래요. 비율이 이렇게 잘 나오기가 어렵답니다. 여러분 보세요. 그죠? 완벽하잖아요. 가격은 삼십만 원이고요. 팔 센티미터 정도 나, 나와요. 이 아이 품으시고 싶으시면 얼른 찜하시기 바랍니다. 이십 번이고요. 환염 마리아 금 삼십만 원이에요.